낮은 곳이 어디일까요? 낮은 곳이 어디일까? 우리가 자꾸 낮은 곳, 낮은 곳 그러는데 저는 저 영상을 준비하고 보면서 들었던 마음이 낮은 곳이 여기예요. 나의 삶의 자리예요. 내가 정말 힘들게 버겁게 살아내는 그 자리, 내가 만나는 사람들, 그것이 낮은 곳 아닐까. 그 현장, 삶의 자리에서 부대끼고 있는 그곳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어, 우리 성탄 인사를 나누시면서 말씀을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네, 옆에 분들하고 같이 한번 얘기해 보십시다. 성탄은 은총의 시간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성탄은 은총의 시간입니다. 네, 성탄은 은총의 시간입니다. 오늘 낮은 자리에 오신 주님께서 나의 가장 어찌 보면은 어, 우리의 삶의 자리들이 지금 성공을 향하여 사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살아내고 있는 버거운 자리, 이 자리에 주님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시고 또 나와 함께 버겁게 살아가고 있는 그분들과 함께 손잡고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손을 내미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안에 주님과 만남이 이루어지는 그런 은총이 주어지는 거죠. 어제 제가 중앙일보 기사를 하나 이렇게 보았는데요. 그 기사에 이런 타이틀이 붙어 있었어요. 오늘 예수 태어났다면 전쟁 난민, 이렇게 했어요. 오늘 예수 태어났다면 전쟁 난민. 예수님 태어나신 것이 베들레헴인데 그 베들레헴에서 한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가자지구에서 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희생당하고 또 전쟁의 소용돌이니까 뭐 이스라엘이든 또는 가자지구든 그 지역이 어떻게 했어요? 우울한 어떤 성탄을 지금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화려한 장식이 없는 성탄, 심지어는 조형물을 만들었는데 예수 탄생 모습의 조형물이 무너진 건물 잔해 안에 철조망이 이렇게 차여져 있는 사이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모습을 이렇게 조형물로 만들어서 하더라고요. 어, 그런 곳에 주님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들을 주면서 우리가 어, 그리스도인들로서 손 내밀어야 되고 찾아가야 되고 하는 것들이 어디인가 하고 하는 그런 어떤 메시지들을 신문에서 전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 어제 명동에 한 십만 명 정도 되는 많은 분들이 성탄을 즐기기 위해서 모이셨다라고 하는 그런 뉴스도 있었습니다. 성탄은요, 어찌 보면은 각자에게 다른 어떤 의미들로 받아들여지고 또 해석이 되어지고 적용이 되어지고 살아내는 것 같아요. 오늘 지금 설교 제목이 뭐라고요? 성탄은 은총의 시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성탄의 이 시간이 은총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헬라에 보면은 시간이라고 하는 단어는 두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 단어가 있고요. 하나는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크로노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일반적인 어떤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시간을 몇 시로 정했죠? 열한 시로 정했습니다. 그 열한 시에 정한 이 시간, 이게 바로 이제 크로노스라고 하는 이 시간을 맞춰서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 계시다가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이셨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 그 시간이 바로 크로노스라고 하는 보편적인 어떤 시간을 얘기할 적에, 객관적인 시간, 매일 반복해서 흐르는 시간을 얘기할 적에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시간이라고 하는 것들도 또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는 주관적인 또 시간이에요. 시간. 그러니까 그 시간을 딱 만났는데 그 시간이 나에게 굉장히 특별한 시간, 의미 있는 시간, 가치 있는 시간, 소망의 시간, 뭐 이런 시간 될 수 있잖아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성탄은 은총의 시간입니다 라고 얘기할 적에 이 시간은 바로 카이로스, 카이로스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주관적 어떤 의미가 새겨지고 주관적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그것이 내 삶 가운데에서 어떤 변화를 꿈꾸고 내 삶을 동력 있게 만들어주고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어떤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 시간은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그냥 크로노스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열한 시 되었으니까 모여가지고 관성적으로 예배 드리고 뭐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카이로스 시간, 세상의 어떤 시간과도 변은 바꿀 수 없는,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의 성전에 있는 그 시간이 세상의 어떤 시간보다 귀합니다, 소중합니다, 가치 있습니다, 의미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듯이 카이로스 시간이 돼야 된다. 나의 삶의 의미 빡 새겨지는 그런 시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바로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인생에 단 한 번뿐인 이천이십삼 년도의 성탄 이 아침이 여러분들에게 깊이 새겨지는 은혜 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요, 저는 여러분과 오늘 두 가지를 얘기하려고 하는데, 때가 참해라고 하는, 오늘 단어 보니까 본문 말씀에 때가 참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등장합니다. 때가 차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보편적으로 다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그런 은혜들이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햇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지고 호흡할 수 있고 공기가 있다라고 하는, 이건 굉장히 모든 사람들이 다 누리는 보편적인 은혜예요. 그런데요, 정말 카이로스 은혜를 누리려고 하면은 때가 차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야 된다. 뭔가 주님께서 손을 내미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뭔가 섭리하시는 그런 때, 그 때가 참회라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 창세기에 보면은 아브라함에게요, 하나님께서 장차 아브라함 후손들이 겪게 될 이야기들을 쭉 얘기하는 장면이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나옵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 말씀을 하십니다. 요 얘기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당할 일들을 아브라함에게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요셉이 그 땅에 가족들을 이끌고 들어와서요, 고센 땅이라고 하는 곳에서 터를 잡고 살아내면서 사백 년 동안 사는데 요셉을 모르는 왕들이 등극을 하면서 그들이요 굉장히 큰 고통을 당합니다. 고통을 당하고 힘겨운 시간들을 막 보내고 있는 중에 부르짖음이라고 하는 걸 합니다. 하나님, 정말 못 살겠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삽니까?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그런 부르짖음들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누굴 준비하십니까? 모세를 준비하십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준비하셨는데, 모세를 준비하셨으면 그냥 툭 쓰시면 되잖아요. 아니, 힘 있을 때 쓰면 좋잖아요. 이 사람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모세가요, 살인자가 됩니다. 심지어는 저 광야로 도망쳐가지고 사십 년 동안이나 또 거기에 처박혀가지고 삽니다. 나이가 몇 살이 돼요? 팔십이 됩니다. 아니, 이 정도면은 뭐 리더십을 발휘할 만한 그런 능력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에게 뭐 이렇게 손가락질 받을, 받을 만한 그런 때인데 하나님은요, 그때에 그를 불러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십니다. 이게 보면은 하나님의 때라는 거예요. 내 때가 아니라, 사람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그렇게 부르셔서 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시는 그런 것처럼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심도 같습니다. 때가 차야지만이, 그때를 기다리고 인내할 때, 포기하지 않고 기다릴 때에 그 때가 찰 때 주님이 오시는 겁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요, 사백 년 동안 하나님 말씀이 사라집니다. 없습니다. 사람들이요, 메시아를 기다리긴 하는데 언제 올지 모릅니다. 마치 애굽에서 그들이요 고난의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듯이 기다리듯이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을 때에, 그때에 주님께서요 바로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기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친히 찾아오십니다. 그게 바로 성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때가 찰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뭡니까? 기다리는 거죠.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약속하신 그분을 소망하고 기다릴 때에 바로 크로노스 시간들을 흘 이렇게 보내면서 정말 힘들지만 그럼에도 기다리고 때가 차면은 그것이 카이로스 시간이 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 카이로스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도 역시 일하고 계신다. 기다리고 계신다. 그러면 여러분은 포기하지 마시고 기대하고 기다리면은 바로 카이로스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뭐였습니까? 때가 차기까지 우리가 기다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그때가 되었습니다. 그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이 나의 것이 되도록 적용해야 됩니다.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말라기 선지자요 사백 년 동안, 사백 년 가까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은 중에도 기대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잘 기다렸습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어둠의 그림자가 가득했습니다. 헬라를 거쳐서 로마 통치자들이 그 땅을 다스리고 있을 적에 그들의 의지와 생각하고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역사가 흘러가고 있을 적에 삶이 고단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기다렸습니다. 메시아가 희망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주님이 오셨습니다. 주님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요, 그 주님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심지어 헤롯과 종교 지도자들은요, 예수의 탄생 소식을 들었을 적에, 아니 징조를 보았을 적에 도리어 유화학살이라고 하는 그런 못난 그런 짓을 저지르고 맙니다. 메시아가 탄생했음에도 자신들이 그리던 그 모습과는 전혀 달랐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아니 심지어는 자기의 욕심, 자기 자리를 놓칠 것 같은 그런 생각들 때문에 예수 탄생에 대해서, 메시아 오심에 대해서 거부하고 거절하는 그런 민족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점에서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 아닐까 한번 잠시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장로 기도하시면서 성탄의 의미라고 하는 것들이 오늘 우리에게 다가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성탄의 의미가 아무런 가치 없이 의미 없이 지나가 버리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뭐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이천이십삼 번이나 이거 생일 파티하고 지나갔던 시간들이니까 우리에게 별로 가치 없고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니라 오늘의 우리의 삶의 카이로스가 되기 위해서, 성탄이 정말 은총이 되기 위해서는 나에게 접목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에게 그 성탄의 의미들을 인지하고 그 성탄을 받아들일 적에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겁니다. 내 것. 바라기는요, 성탄의 은총이 여러분 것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에게 붙여진 사건일 적에 그걸 받아들일 적에 그리고 그것이 나에게 기쁨이 되고 벅찬 감격이 되고 감동이 될 때에, 그럴 때에 성탄의 은혜가 내 가운데 스며들고 그게 카이로스 역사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세상에 주는 어떤 성탄의 기쁨과 예배드리면서 카이로스를 받으면서 누리는 기쁨과 은혜가 다른 것입니다. 결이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셔서 오신 바로 이 성탄절이 인류의 구원이 비춰져서 나에게 카이로스 시간이 되어질 적에 나의 갈망하고 기대하던 소망들이 그대로 성취되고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들 때문에라도 우리에게는요, 말할 수 없는 저 깊은 곳에서부터 끓어오르는 기쁨이 샘솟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잇대시길 바랍니다. 성탄과 나의 삶을 하나로 붙여서 잇대어서 살게 되면은 오늘 주어지는, 오늘 바울이 얘기했던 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처럼 십칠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칠 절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유업을 받을 자니라. 유업을 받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참 어렵다라고 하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 전쟁이 막 전 세계적으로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또 이스라엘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이 전쟁의 파급이 세계 경제를 지금 요동시키고 있고요. 미국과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렇게 막 힘겨루기를 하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나라들도 다 힘듭니다. 어디에 줄 서야 될지 줄 안 섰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더불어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자꾸 줄 세우기도 하려고 합니다. 정치도 줄 세우기를 막 하려고 합니다. 너 어느 편이냐? 이쪽이냐 저쪽이냐. 줄 안 섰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더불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떤 틈바구니 안에서 나의 삶이 정말 고단하고 힘듭니다. 여전히 여전히 공허함이 몰려오고요. 뭐 정말 힘든 어떤 그런 삶의 자리에 내가 놓여 있는 것 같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이런 마음들이 들지만요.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성탄이 은총이고 나에게 카이로스가 되어졌을 적에 오늘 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 우리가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기억하십시다. 여러분 누구입니까? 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달라진 것 없어요. 달라진 것 없는 것처럼 보여요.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은 아이고, 당신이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이렇게 조롱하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 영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깨 펴시기 바랍니다. 당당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어딜 가든지 위축되거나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다라고 하는, 오늘 이렇게 인쳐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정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새기며 산다라고 하면은, 즉 그 카이로스가 되어진다라고 하면은 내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살아내면서 당당하게 그 걸음을 살아냈고, 또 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우리가 이어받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절은 저와 여러분에게 카이로스입니다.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며 고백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크로노스 가운데 카이로스 역사를 이루어내는 그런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그러므로 승리의 노래를 부르시고 기쁨의 노래를 부르시고 성탄의 은총을 여러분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쁜 성탄절과 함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건이 카이로스가 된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복된 시간, 은총의 시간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성탄이 우리 각자에게 카이로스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과 잇대어 살아가는 자가 되는 은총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빠 아버지 되신 주님을 부르며 주님께 새롭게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모든 순간 신실하게 담대하게 살아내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누릴 세상의 권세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거룩함을 이루며 베푸신 능력을 펼쳐 하나님 나라 이루는 꿈을 주님과 함께 꾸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